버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그 무슨 버튼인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냥, 그냥 버튼이라 적혀있어.
뭐지?
뭐지? 그건,
잠시만요. 젤리님한테 전화가 왔네.
네.
여보세요? 예. 잠깐 마이크 좀. 마이크 좀. 마비님이 살인자라고요? 지금 재료 아이템 뭐뭐 얻었어요? 재료 아이템. 저, 저 토르의 망치 얻었어요. 토르의 망치. 아예. 안 돼, 안 돼. 아예, 괜찮아요. 저도 호신용 있어요. 호신용 있어요. 다이아몬드 총도 있는데. 아? 헐. 나 죽이면 안 되잖아요. 죽이면 안 돼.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있고. 많아요. 에? 너무 빛나는데. 저 이거 좀 돌코인? 돌코인. 왜, 왜 코인이 있을까, 여기? 왜 코인이 있지? 나무 코인도 있고. 예, 써리님 안녕하세요. 총알 사는 거. 그래, 총알 사는 거. 박사님 집이 어딨지? 박사님 집. 박사님 집. 예, 예. 아, 어제 그걸 다 생각해내야 돼. 전망대? 마비님이 털었다고요? 아까 무슨 뭐 이상한 기운이 돈다고 뭐라 하시던데. 제이에스인가? 예. 근데 그거 보고 그 레바님이 뭐 흑제 기운 그거라고 하는데? 뭐지? 살인자를 뭐라네. 대충 한 명이야. 일단 민수님이 죽었으니까.
예. 에? 뭐야? 헐. 아, 어제, 어제 저 그, 준비한다고 했을 때 봤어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버튼 있어요?
잠시만요.
버튼?
잠시만.
네.
마, 마이크 좀. 도대체 그 버튼이 뭐길래 그렇게 찾아대요?
네, 버튼에 제가 어, 제가 제 집키예요.
에?
제 집키예요.
님 지키라고요?
네.
아, 무슨 개소리요.
아, 아, 요코도 모르나 진짜. 아, 진짜 버튼, 아, 진짜, 아, 진짜 버튼 제가요 그 차키예요. 제 그 여기에서 버튼이 아직 좋은 템은 아니지만요. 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찾기가요. 여기 버튼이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요. 여기에 그 버튼 좀 주세요. 주면 안 돼요?
못 찾았어요.
있을 것 같은데. 히든 엔딩 보고 싶어요?
예?
히든 엔딩?
난 일단 엔딩이라도 제대로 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끝날 때.
네, 일단 다음은 다음 컨셉은 이미 적어놨, 잡아놨습니다. 다음 편 컨셉은. 저 스무 좀 쓰면 안 돼요?
예.
너무 불편해요.
안 돼요.
그 이것만 알, 알려주기 싫. 덩, 아, 덩쿨 있었구나.
뭘 알려줘요.
네, 아니에요. 알려주기 싫어요. 뭐라고 쓴 거야? 길거리 공원.
레바님 살인자죠.
네. 님이 살인자인 거 알아요.
레바님이 살인자죠.
아니요?
그건 마비님인가?
마비님, 제이에스인데요? 젤리 아니면,
제이스, 제이스는 뭐 하는 건데요?
네, 살인자 죽이는 거예요. 인간님도 살인, 사람을, 살인자를 죽여요. 잠깐만요.
하... 예, 잠시만 마이크 좀. 이상한 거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지금 어딨어? 어딨어? 카펫이 있네?
마인고 뒷산? 그래, 그래, 그래. 사람들이 안 보는 데 넣어놨을 수도 있어. 재료 아이템 같은 걸. 잠깐만, 잠깐만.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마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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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고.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요? 마비님이 살인자 아니라는데? 그거 레바님이 살인자고. 앞에 레버, 레버. 예, 일단은, 일단은. 땡겨봐요, 땡겨봐요, 땡겨봐요. 디스펜서에 있는 레버요? 버튼 아니에요? 아, 들어갔다는데. 이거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마트, 마트 쪽. 마트 쪽. 마트 쪽엔 아무것도 없다. 마트. 잠시만, 잠시만. 됐어. 마인고가 어디 쪽인지 모르겠어요. 대저택 쪽으로 가고 있는데? 상자 여는 소리? 지금 병원 쪽이에요. 마인고 근처에 상자 여는 소리가 들린다고? 아니요, 시참 아니에요. 앞으로 쭉쭉.
공부할 거야. 이제, 이제 병원 쪽으로 돌아섰어요. 그쵸, 아무것도, 아무도 안 보이는군. 지금 맥도날드 쪽. 병원 쪽 맥도날드. 어. 어. 아, 느려, 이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와인그 뒷산. 오. 뭐야. 뭐야, 여기. 아, 씨. 그거 누가 털어갔다는 소린데, 이미. 아이씨. 에? 의심되는 곳? 아, 너무 빨라, 빨라. 너무 빨라. 잠시만, 잠시만. 하... 잠시만요, 너무 빨라요. 어디야? 등대? 등대 쪽이잖아. 뭐야? 뭐야, 여기? 피씨방? 저거에. 어딨어요, 어딨어요? 던지는 갈고기. 응? 아, 짝퉁 도래 망치. 짝퉁까지 만들었어? 잠시만요. 상자 좀 버리고. 풀. 어, 별거 없는데? 어딨어? 아, 아, 이제 열 시니까 킬타임이니까 좀 조심해야겠다. 어? 왜, 왜? 방금. 여기 안에? 안에? 여기? 금블럭? 금블럭 안에? 아. 일단 이거 빨리, 빨리 하고. 마비님, 마비님. 근처에 마비님 있어요. 근처에 마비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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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비님이 여기 근처에 있어. 뭐, 뭐 안에 있어요? 뭐 안에 있어요? 젤리님? 예. 빨리 나오세요. <laughs> 뭐야, 잠시만. 일단은 멀리, 잠시만, 잠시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이름이 뭐예요?
잠시만요.
뭐예요? 아, 이름, 이름이 뭐예요?
마이크, 왜요?
아, 빨리 말해주세요.
왜요? 왜요?
아니, 내가 지금 이거 살인자가 누군지 알 것 같아서. <laughs>
님이 살인자 같은데.
아니, 진짜로. 이름이 뭐예요?
질소요.
아니, 마크닉님.
악어 질소.
악어질소? 아, 나 누구, 누가 살인자인 줄 알아.
님 제이에스예요?
예?
제이에스예요?
아닌데요?
그건 살인자예요?
아닌데요?
그럼 뭐예요?
평범한 시민인, 시민이에요, 시민.
민간인이에요?
아, 근데 진짜 누군지 알 것 같아.
씨.
어쌔신. 어쌔신이야, 진짜.
예?
어쌔신이야, 어쌔신.
아이씨.
근데 진짜, 진짜.
어떻게 알아요?
에?
어떻게 알아요?
난 알고 있어요. 아이씨, 아이씨, 거리지 말고. 내 뒤는 그만 쫓아와요.
제가 쫓아간 게 아닌데.
무서워 죽겠잖아요.
뭐, 뭔 소리요?
아, 잘 있기나.
어. 마피님이다. 하, 그래, 역시 그 인간이구만. 어. 하, 나 어떻게 해야지? 재료 아이템 어딨어요? 뭐 찾았어요? 스카 보류? 스카 꺼졌어요? 채팅. 뭐, 더, 어요. 예. 여보세요? 어, 어. 모르겠어요. 근데 범인은 알아요. 범인은 알아요. 저기 파란 스킨이 누구죠? 뭐지?